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브로테이토에서 싸움꾼으로다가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비, 이 친구는 비무장 무기가 있는 게 플러스 오십 퍼센트 공속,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고, 주먹과 함께 시작을 하면 플러스 십오 회피가 있고 범위가 낮고 원거리 데미지가 마이너스입니다. 이 친구로 주먹을 가지고 이제 위험 난이도 일을 클리어 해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이를 안 하는 이유가 모든 캐릭터를, 모든 위험 난이도를 다 클리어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진행을 할 거라서 지금 천천히 캐릭터 하나씩 한 난이도씩 다 클리어를 할 겁니다. 하나씩 다 즐기겠다 그런 마인드. 이거는 근거리 데미지 가져가지고, 어차피 근거리 데미지가 이 친구의 주요 그거거든요. 그래서 가져가지고 근거리 데미지, 근거리 무기, 비무장, 이 친구가 비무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비무장. 비무장이 있는 것 중에 좋은 게 있으면은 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비무장. 일단은 괴식 음식 좋고요. 공격 속도 좋고, 비무장 챙겨주고 바로 이동. 주먹으로 클리어. 제가 이 친구 주먹으로 클리어 하나를 했던 것 같은데 분명 클리어 한 데 있어서는 영상에 분명 있을 거예요. 초반에. 주먹으로 클리어했나? 그때 뭐로 클리어했을까? 기억이 잘 안 나네. 일단은 뭐 이거 최대 에이치피 하나 늘려주고, 진득한 버서커 챙겨주고, 근거리 데미지 해주고, 초기화해서 주먹 챙겨주고요. 이거 불타는 주먹도 있을 거거든요. 그것도 있으면 한번 먹어주어 볼게요. 일반 주먹 말고 불타는 주먹도 있을 거라 분명. 뭔가 황소를 하고 와서 이 친구를 해서 그런지 괜히 몸통 박치기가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laughs> 그런, 네, 느낌이 있네요. 황소가 몸통 박치기를 하면은 데미지를 주는 친구라 몸통 박치기를 하고 싶어지네. 에이치피 재생 챙겨주고, 주먹 챙겨주고, 공격 속도 챙겨주고, 초기화. 주먹 챙겨주고, 레모네이드 잠가주고, 초기화. 가져갈 거 없습니다. 이동. 일단은 주먹 여섯 개 챙겼으니까 이건 좋고요. 초반에는 가-, 이제 원하는 무기 여섯 개를 챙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난이도가 상승해서 지금 저 코끼리 같은 친구도 나와요. 이제 이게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더 클리어하기가 쉬워지는 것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몬스터가 많이 나와서 그만큼 돈을 잘 벌거든요. 그럼 그만큼 더 reroll을 많이 굴릴 수가 있고, 이속 증가 하나 찍어주고 근거리 데미지 하나 찍어주고 주먹 업그레이드 해주고 레모네이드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초기 한번 해주고 근거리 데미지 하나 챙겨주고 주먹 잠가주고 나머지 가져갈 게 없으니까 회피 좀 버릴까요? 회피 좀 많은데 회피 좀 버리고 개구리 챙겨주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고무고무 총난타! 그냥 루피. 이게 총난타가 아니면 뭐가 총난타인가. 잘 잡죠? 이동속도 증가, 공격속도 증가 먼저 먹을게요. 주먹 챙겨주고 작은 개구리 챙겨주고 데미지 챙겨주고 초기화해주고 고슴도치 잠가주고 바로 이동. 아, 이게 비무장이 회피를 늘려주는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공격 속도만 조금 더 올려주면은 더 강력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이게 근거리 데미지라 근거리 데미지는 웬만하면 공격 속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몬스터가 많이 이렇게 들이닥쳤을 때도 두드려 패서 보내버릴 수 있는 그 능력만 있으면 돼서 체력 회복도 조금 필요한 것 같고, 공격했었을 때 그 공격 시 체력 회복 같은 것도 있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여러 번 때리니까 행운 챙겨주고요. 방어구 하나 챙겨주고 또 챙겨주고 데미지, 데미지 챙겨주고 럼버잭 셔츠 너무 좋죠. 나무 한 번에 부수는 거. 근거리 데미지, 경험치 획득 두 개 더 잠가서 가져갈게요. 이 친구가 체력 회복을 시켜줘요. 저 입에 두루마리 물고 있는 친구가 같은 몬스터 체력 회복을 해줘가지고 굉장히 거슬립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예요. 원거리 공격을 하는 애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걔네가 제일 문제입니다. 진짜. 회피를 더 많이 찍어야 되나? 이게 회피를 많이 찍어도 어떻게든 데미지는 들어오기 마련이라 그런 것도 참 걱정이고.
일단 나무 부숴서 상자는 안 나왔고요. 다른 애들은 잘 두드려 패고 있고, 태권도 좀 하-, 하신 듯. 아, 태권도 검은 띠죠? 잡히면 그냥 바로 두드려 패는 겁니다. 그냥 에이치피 재생 같은 거 챙겨주고, 토끼 너무 좋고요. 먹어주고, 근거리 데미지랑 경험치 챙겨주고, 초기 한번 해주고, 진득한 버-, 뭐야 이거 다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까지 챙겨주고, 범위는 필요 없습니다. 원수 데미지, 원거리 데미지 범위 필요 없으니까 바로 이동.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아주 근데 주먹 불타는 거, 이거 빨간 색깔 주먹 만들어 보고 싶긴 하다. 이거 맨 마지막까지 찍어주면은 주먹이 불타거든요. 불타는 주먹 가지고 있는 것도 꽤 봐줄만 해요. 이거 굉장히 봐줄만 하다 라는 말씀 남겨드리면서, 어, 이 친구들은 브레이크가 없는 에이톤 트럭 형님들입니다. 그냥 몸통 박치기 해주고, 이게 위험 난이도를 하나 올렸는데 여기 방금 뿔 달린 형님들도 나오죠. 잘 피해줍니다. 두드리 두드리 패다 보면은 아, 언젠간 죽는데 나도 죽을 것 같고요. 저 밑에 떨어져 있는, 어, 체력 회복 물약들 잘 주워 먹어주면서 무빙 좌삼삼 우삼삼 쳐주고, 지금 방어구 근거리 데미지 가져갈게요. 오늘 데미지 충이라 주먹 하나 더 챙겨주고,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공격속도 챙겨주고, 초기화해주고, 속도 잠가주고요. 재생 있으니까 요거 하나 챙겨주는 거 좋아요. 최대 에이치피가 지금 너무 낮아가지고 두드려 맞아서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챙겨주고요. 그리고 어우, 지금 구 웨이브인데 이때는 몬스터가 많이 나와서 이제 나의 피버 타임인 거죠. 일 대 백의 신화를 이제 만들어내는, 내가 어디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태권도를 배워서 중학교 형들이랑 일 대 십으로 맞짱을 떠서 이긴 썰을 풀어주면서 이제 몬스터를 잡아주는 그런 이제 낭만이 있는, 모두가 빅딜이 될 수 있는 그런 웨이브입니다. 이 잡 조무래기들은 한 방에 다 보내주고 나머지 애들을 정리해버리는 웨이브 구. 진짜 여기만큼 쾌감 터지는 웨이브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재밌어, 이 웨이브가. 다 두드려 팰 수 있어. 와다다다 초 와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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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 와초 와초. 이게 바로 태권도 검은띠 초등학교 육 학년 형님의 실력이다. 다 들어와라. 어깨 깡패 형님들 두렵지 않지. 지금 여기서 사백사십 원 너무 잘 벌어줬고요. 공격속도 이십 너무 좋죠. 지금 빨간색 나무 웬만하면 먹어주면 좋아요. 이거 바로 먹어주고, 이동속도도 너무 좋고, 이동속도 챙겨주고, 주먹 요거 결합해주고 주먹 챙겨주고, 최대 에이치피 챙겨주고, 공격속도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불타는 너클 제가 가지고 싶었던 게 나왔어요. 이거 결합해주고 너클 가져갑니다. 이 친구도 부-, 비무장이거든요. 심지어 근데 원소까지 달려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레드 훅 갈기는 겁니다. 그냥 이거 수확 챙겨줄게요. 아니, 근거리 데미지 떨어지는데 안 챙겨줄게요. 초기화 주먹 챙겨주고, 이거는 생명력 훔침 있으니까 요거 하나 가져가지고 이동할게요. 오, 불타는 주먹. 이게 바로 그 어디냐? 지역 어디라고 해야 되죠? 이게 홍대 불주먹이다. 좋아. 홍대 불주먹 육 학년 일 장. 나는야 불주먹 그남. 우리 홍대 초등학교로 와라. 내가 진짜 홍대 초등학교 불타는 주먹 보여드림. 바로 가자. 상자 너무 좋구요. 꿀주먹이 아니라 불주먹이 아니, 어, 살짝 허니, 허니 주먹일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만큼은 불주먹. 잠깐만, 너무 웃었는데? 너무 맞았는데? 사삼삼 오삼삼. 사삼삼 오삼삼. 저 형님들은 사삼삼 오삼삼이면 다 피할 수 있어요. 안 피해지네. 체력회복, 물약 먹어주고. 물약 먹어주고. 여튼 내 주먹은 불주먹. 그 런닝맨 보면은 지석진 형님이 이제 수율이 꿀주먹이라고 허니주먹이라고 하는데 뭔가 부러워. 허니주먹. 나도 갖고 싶어. 회피 챙겨주고 Rip and Tear 이거 좋거든요. 십 퍼센트 확률로 저기 죽었을 때 이십사 데미지 주는 건데 수확이 떨어지지만 사줍니다. 바로 초기화. 아, 범위 필요 없고 주먹 지금 뭐 주먹 필요 없고요. 초기화 해주고 이 주먹은 이 주먹 가져갈게요. 결합해주고 주먹 챙겨주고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행운 어느 정도 있으니까 바로 이동. 나쁘지 않아. 근데 불주먹이 데미지가 센 거 맞나? 아, 불주먹 데미지가 세네요. 불주먹이 훨씬 세네. 데미지가 육십삼이네. 홀리 쉣. 역시 이래서 어딜 가나 불주먹 소리를 하는 게 괜히 불주먹이 아닙니다. 그리고 초반 아이템이 아니잖아. 후반 아이템이거든요. 저 불주먹. 초반에 안 나옵니다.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랭크가 있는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좋아. 요런 거 들고 뚜띠뚜띠 패주면은 다들 돈가스가 되어버리는 거지. 뚜띠뚜띠 뚜띠뚜띠 뚜띠뚜띠. 신이 나게 좀 귀엽게 패야 돼. 너무 막 이제 험하게 막 이렇게 아 얘네를 다 부셔버릴 거야 하는 것보다 뭔가 뚜띠뚜띠 팬다 그러면은 조금 귀엽지 않나? 너희들이 나와서 뚜띠뚜띠 패줄 거야 라고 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좋습니다. 원거리 데미지 최대 체력 괜찮고 방어구, 방어구 좀 챙길게요. 방어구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데미지 덜 받는 거 좋거든요. 그리고 외계인의 눈 좋습니다. 삼 초마다 외계인의 눈 발사하는 거. 그러고 가져가 줄게. 귀척 금지. 귀여운 <clears throat> 여튼 데미지 챙겨주고 이거 수염다리 나기 좋은데 안 챙겨줄게요. 생명 훔침 챙겨주고 이동. 지금은 안 좋은 것 같아서. 갑자기 옛날 드라마가 생각났어요. 귀여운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건데 라고 하는 그 모시기 저시기 대 나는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런 게 있다라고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 음, 또다시 뚜띠뚜띠 패주러 갑니다. 아, 지금 이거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한 번에 클리어되면 좋겠죠. 방금 그 입에, 입에다가 두루마리 물고 있는 친구는 체력 회복을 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빠르게 조져주는 게 좋고요. 저 큰 형님들은 보시다시피 그냥 앞 안 가리고 돌진하는 친구고요. 요 갈비뼈 이렇게 막고 계시는 분은 방어력이 좋으신 분인데 잘 죽습니다. 제가 세서요. 바로 불주먹, 홍대초등학교 불주먹 육 학년 그남 다 들어와. 상자 나이스. 어, 돈 너무 잘 벌리는데? 이번 판 너무 좋고요. 상자 하나. 방어구 데미지 재활용 해줄게요. 방어구 여기서 챙겨주면 되는데 근거리 데미지 육이니까 근거리 데미지 육 챙겨주고, 그리고 생명력 훔침 챙겨주고, 나머지는 초기화해주고, 속도 엔지니어링 필요 없고요. 근거리 데미지랑 경험치 먹어주고, 주먹 지금 필요 없고 근거리 데미지 있으니까 먹어주고요. 초기화해주고 데미지 잠가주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이동. 가자 가자. 데미지 한 백까지만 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불타는 주먹으로만 다 채우고 싶거든요. 지금 불타는 주먹이 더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해요. 이거를 난이도 오까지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난이도가 일이거든요. 근데 모든 캐릭터가 한 열 몇 개씩 되니까 전부 다 유튜브로 다 승화를 시켜버리면은 유튜브 영상만 한 삼십 개 더 나오려나? 굉장히 좋습니다. 유튜브 각 오케이. 나무, 어, 잠깐 좀 위험한데? 어우, 저 뿔 달린 형님 굉장히 아파요. 저 형님이 제가 보기에는 저 형님이 이 골목 일장이지 않나. 저 형님은 좀 조심해서 치고, 치고 도망, 치, 치, 치달, 치달. 치고 도망가기, 치고 도망가기. 치고 도망가기, 치고 도망가기. 오케이. 치고 도망가기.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치고 도망가기 버틸 수 있는 강적은 없죠. 바보들. 바로 가자. 방어구 하나 더 챙겨주고요. 팔 하는 거 없죠. 필요 없고 데미지가 차라리 낫고요. 바로 초기화 해주고 방어구 하나 더 챙겨주고, 요거는 돈 아낄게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두 과자. 어, 방금 한 방에 사라졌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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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침 흘리고 다니는 친구는 원거리 공격합니다. 굉장히 쉽지 않아요. 바로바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체력 회복해주는 친구도 때려주고 혼내주고. 자삼삼 오삼삼 잊지 말고 상자 먹어주고 너무 맛있고요.
이게 은근히 시간이 잘 간단 말이죠. 여러분들 지켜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시간이 잘 갈지 모르겠지만 은근히 해, 이게 할 게 컨트롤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방향키만 열심히 눌러주면은, 어, 알아서 잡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네, 이 꼬물이들 때려주는 기분의 쾌감도 좋고. 내가 체력 흡혈을 먹었나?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오지? 흡혈 아닌가? 회피가 많아서 그런가? 데미지가 잘 안 박히네요, 저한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클리어해주고 원소 데미지 필요 없으니까 재활용해주고. 두건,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 무기고 너무 많이 얘기를 하는 무기인데 이 무기가 원거리에서만 좋아요. 지금 근거리 무기여서 필요가 없고 재활용 기계 좋습니다. 아이템을 재활용해서 삼십오 퍼센트만큼 재료 더 받는 거. 이거는 그 아까 상자 나오는 거 되팔 때 비용이 증가되는 거라 좋은 거고, 전사의 투구 좋습니다. 챙겨주고 초기화해주고, 방어구, 방어구 회피. 지금 방어구도 괜찮고 회피도 좀 괜찮아서 이제 굳이 안 챙겨줄게요. 데미지 위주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동. 근거리 데미지 위주로 챙길게요. 이제 이동 속도랑 이속이 조금 느린 것 같고 근거리 데미지도 좀 필요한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오징어 다리도 나오고, 오징어 다리 하니까 오징어 먹고 싶다. 오징어 맛있는데. 오징어를 빨갛게 양념을 해가지고 먹는 거야. 그러면은 아, 오징어. 오징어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오징어 덮밥. 오징어 덮밥 요즘에도 학교에서 나오나? 옛날에 초등학생 때? 아닌데 초중고 다녔을 때 이제 학생 때는 학교에서 오징어 덮밥이라는 메뉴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오징어 덮밥을 좋아했어요. 맛있었거든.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오징어 덮밥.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징어 덮밥 맛있습니다. 근데 오징어 덮밥이 오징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고기도 들어있어서 살짝 제육 오징어 덮밥처럼 이렇게 해줘가지고 맛있었어. 밀, 아 너무 좋죠. 근거리 데미지 사, 원거리 데미지 이에 수확 십 바로 사용해주고, 근거리 데미지 너무 좋고요. 바로 사용해주고, 에이치피 재생 있으면 좋으니까 먹어주고, 데미지 챙겨줍니다. 데미지 십. 근데 공격 속도가 지금 좀, 어, 많이 있네요. 주먹도 있고 데미지 챙겨주고 초기화해주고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외계인의 눈 잠가주고 생명 쿵침 잠가주고 바로 이동. 오케이. 바로 레츠기 검모. 지금 저 뭐라 그러죠? 아토피난 친구, 저 아토피난 친구가 상대방, 이, 그 뭐냐, 적들을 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조심해주면 되고요. 아토피 친구 조심해주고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요. <clears throat> 어, 저거 보니까 소보루빵 먹고 싶다. 갑자기. 왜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이렇게 많이 땡기지? 소보루빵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보라색깔 소보루빵?
소보루빵 속 안에, 근데 소보루빵은 속 안에 그 맘모스빵처럼 아실지 모르겠지만 맘모스빵이라고 있습니다. 소보루빵처럼 생긴 거에 속 안에 잼 들어있는 거 있거든요. 좀 커다란 거? 그것처럼 잼 들어있는 게 맛있는데 일반 소보루빵은 아무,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가지고 그 먹으면은 그거 맛 나잖아요. 그 뭐냐, 그냥 퍽퍽한 맛에 겉에 달달한 맛밖에 안 나잖아. 근데 맘모스빵은 속 안에 잼도 들어있어가지고 얼마나 맛있는데 그것만한 게 또 없거든요. 맘모스빵 먹고 싶다. 자, 초기화. 아, 초기화 비용 왜 이렇게 비싸? 삼십이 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체력 재생 찍어줄게요. 너무 미쳤는데? 근거리 데미지 챙겨줄게요. 회피 좀 떨어지지만 생명력 훔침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공격 속도, 생명력 훔침 잠그고 가겠습니다. 대전 성심당 취소. 아, 거기 팥 들었어요? 제가 대전에도 살았었거든요 옛날에. 근데 튀김 소보루를 나는 한 번도 안 먹어보고 내 주변 친구들한테만 선물해줬어. 가족들이랑. 그래서 튀김 소보루가 맛있다고 얘기만 듣고 나는 정작 나는 안 먹어봤어. 야, 그나마 튀김 소보루 잘 먹었다, 야 맛있는데 하면서 이제 얘기 받고, 아 그래 맛있어? 잘 먹었니? 하고 나는 안 먹어봤는데 하고 이제 말았는데. 안 먹는 빵이라고? 아 그렇죠. 대전 살면 안 먹죠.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엔 대전을 살았었어서 지금은 대전에 안 살지만 대전 살았을 때는 이제 남들 이제 소개시켜주는 딱 그런 명물이지 취소. 근데 그런, 근데 진짜 그거밖에 없어. 대전 명물은 성심당밖에 없어요 여러분. 대전이 왜 노잼 도시냐? 놀 곳이 성심당밖에 없어. 가잖아? 그러면은 봐봐요. 처음에 어디가 나이대가 좀 어리다 그러면은 이제 둔산동 같은 데 안 간단 말이야. 이제 은행동, 대흥동 가서 놀고 그러고 이제 나서 성심당 갔다가 집 가는 거지. 치명타율 회피 범위 요거 사용해주고요. 공격 속도 가져가지고 외계인의 눈, 버서커, 나비 챙겨주고 초기화해주고 요거 금속 탐지기 좋습니다. 주운 재료 가치가 오 퍼센트 확률로 두 배가 되는 거 잠가주고 뭐 여튼 시작하고요. 십팔 웨이브고 꿈트리, 꿈트리가 있다고? 대전 성심당에 꿈트리가 있다고? 저건 뭔 소리죠? 모르겠어. 여튼 꿈트리는 뭔 얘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대전은 그렇습니다. 노잼의 도시. 그래서 제가 대전을 떠나왔죠. 어, 뭐 일하는 직장이 바뀌어서 떠나온 거긴 하지만 여튼 대전에서는 이사를 했습니다. 대전 좋아. 어, 잠깐만. 아, 잠깐 자세히 보라고? 죄송해요. 제가 지금 무빙하면서 지금 보고 있는 중이라. 꿈, 꿈돌이? 꿈돌이라고? 꿈돌인지 꿈틀인지 내가 지금 잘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나 좀 살려줘. 아니 이 친구들 왜 이렇게 공격을 많이 하는 거야? 아이씨, 상당히 아프네.
제가 잠깐만 확인을 해봐야겠어. 저게 여기에 꿈돌이, 꿈돌이 맞네. 꿈돌이. 아, 네. 채팅창 읽고 왔습니다. 제게. 꿈돌이. 꿈돌이가 뭐죠? 꿈돌이 처음 들어보는데? 대전에 저런 게 있었나? 데미지 챙겨주고, 금속 탐지기 챙겨주고, 초기화 해주고, 주먹 이제 뭐 안 가져가지고, 방어구 챙겨주고, 초기화 해주고, 행운 수확 필요 없습니다. 바로 가자. 십구 웨이브. 엑스포가 있어요. 제 보기에 저분은 대전 사시는 분이 확실해. 여튼 제 기억의 대전은 그렇습니다. 옛날에 대전 추억 많지. 대전 좋아요. 대전 제가 노잼 도시라고 했지만 대전도 재밌는 도시입니다. 놀 것, 놀거리도 많고 궁동 같은 데 가서 놀면 재밌어요. 거기 이제 대학생들도 많고. 카이스트도 대전에 있지 않나? 제가 기억하기엔 카이스트가 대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이스트도 대전에 있고 충남대도 대전에 있고. 맞아, 대전 재밌어. 대전 좋은 도시야. 어, 재밌는 도시. 놀기 좋은 도시. 그리고 술값이 싸. 어, 그런 도시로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제가 대전 충남대에서 이제 시험을 또 봤었거든요. 충남대 넓습니다. 학교도 크고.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잘 버티지? 이번 판 좋은데? 클리어 할 것 같아. 그쵸? 제가 맞췄죠? 대전에 사실 것 같았어. 방어구 챙겨주고요. 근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어, 지금 근거리 데미지 하나 더 챙겨주고, 초기화 해주고, 와, 불타는 너클 됐다. 이제 드디어 불타는 너클 바꿀 수 있다. 결합해주고, 불타는 너클들로 갈아줍니다. 결합. 아! 아! 아, 못 사! 아니! 아, 그 하나 팔걸! 아! 아니, 이거. 아, 초기화. 아, 이거 아닌데. 아. 아, 이거 아닌데, 진짜. 아, 하나 더 살 수 있었는데, 아. 이십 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 바로 과자. 자, 우리 홍대, 홍대초등학교 육 학년 꿀주먹 그남. 바로 이 구조. 바로 두드려 팬다. 일로와. 뚜디 뚜디 반죽해줄게. 반죽 보스. 좋아, 좋아. 저 때리는 거 공격 조심해주고, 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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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디. 탄환 조심해주고, 잠깐 체력 회복해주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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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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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자, 뼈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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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맞았어. 잠깐, 잠 보스, 보스, 잠깐, 잠깐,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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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안 맞았쥬? 아무것도 못하쥬? 죽었쥬? 나이스. 자, 이렇게 그 어디, 어디 초등학교였죠? 홍대초 육 학년, 예, 불주먹 클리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클리어 할 수 있고요. 녹화는 여기까지. 빠잉.